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집안을 그 돈복 터지는 집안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또 우리가 가끔 그 닦아주면 좋은 곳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풍수의 그 시각에서 보면요, 이 식초처럼 또 유용하게 사용되어지는 것도 없을 만큼 또 집안의 그 부정적인 에너지를 그 정화시켜주는데 아주 최고입니다. 집안으로 그 돈복을 유입시키고 또 행운을 가져다 주는데 특히 그 풍수 효과가 크게 그 나타나고 있죠. 그래서 많은 집들이 그 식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에너지가 그 들고 나가고 하는 그 통로 역할로 우리가 문이라든지 또 베란다, 또 현관 이런 공간을 우리가 의미 부여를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공간을 그 물에 희석된 그 식초를 살짝 그 거즈에 묻힌 상태에서 닦아주는 이런 그 풍수 조치가 꼭 필요한 공간이기도 합니다. 이때 그 흥건히 그 식초를 닦아주는 것보다는 희석된 그 식초를 살짝 이제 거즈에 그 묻혀서 닦아주시는 그 흉내를 내주시는 겁니다. 과하게 그 식초로 또 닦아주는 것보다 이렇게 그 닦아줄 때 더 풍수적인 효과는 크게 나타난다는 것이고요. 식초로 그 가끔 닦아주면 좋은 공간이 주로 그 통로 역할의 이런 공간이었다면 풍수에서는 또 그 횟수를 늘려서 또 자주 닦아주면 좋은 것도 또 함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 주방의 그 스토브나 그 렌지 또 싱크대 쪽은 자주 그 식초를 사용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게 닦아주면 그 공간은 단순히 그 쌓인 먼지나 그 부정성만 제거되는 것은 아닙니다. 집안으로 들어오게 될 그 영향이나 또 풍요로움의 그 주 무대가 되어주는 그 공간의 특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족의 그 돈복에 크게 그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. 부엌 속의 공간이 갖는 그 지위는 가족의 그 재산이나 또 부를 그 크게 늘려주는 그런 공간으로 보고 있습니다. 돈복 터지는 그 집의 환경에서 그래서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구역이 되는 것이죠. 또 어느 집이나 그 화장실이나 또 욕실 공간을 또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이 공간은 늘 그 치우쳐진 그 풍수 환경일 수밖에 없습니다. 과하게 이렇게 그 물기운에 쏠려 있듯이 잠식된 그런 공간에서는 우리가 또 일일이 다 파악할 수 없는 온갖 그 부정적인 에너지의 그 축적이 벌어진다는 것이죠. 이런 곳에서는 또 에너지의 그 흐름이 왜곡되기 쉽겠죠. 가족의 또 건강까지도 부정적인 방향으로 또 영향을 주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공간은 또 자주 우리가 그 식초를 닦아줄 필요가 있고요. 그때 그 집으로 유입될 그 에너지는 더 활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. 집의 그 돈복과 또 재수도 크게 그 달라질 것이고요. 욕실 공간이 그 식초로 또 정화가 자주 된다면 그런 집들은 집에 또 돈이 그 셀 일들이나 또 우환이나 그 걱정거리도 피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우리가 그 욕실 공간은 특히 그 신경을 써야 합니다.